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정대웅입니다. 손에 발생한 한포진이 심한 증상을 보여 고민이 많으시겠습니다. 한포진은 습진성 질환의 일종으로 만성화되기 쉽고 잦은 재발을 하는 질환입니다. 한포진은 질문자님과 같이 손, 발바닥의 물집, 홍반, 갈라짐, 진물, 가려움 등의 증상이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포진은 발생 초기, 투명한 깨알 같은 작은 수포가 손끝과 발끝이나 손가락 마디 사이에서 시작되어 점차 퍼지고 합쳐지면서 점점 커지게 됩니다. 심한 경우 손이나 발의 경계선을 지나 손목과 발목 위쪽까지 퍼지게 되기도 합니다. 초기에는 투명한 물집으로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붉거나 노란색의 불투명한 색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한포진의 경우 면역의 불균형으로 인해 발생하는데, 면역 불균형은 각기 다른 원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한포진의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 전신적인 피부 면역 개선을 위한 치료입니다. 오장 육부의 불균형을 조절하여 몸의 가장 바깥 부분을 둘러싸고 있는 피부의 건강까지 지킵니다. 둘째, 한포진이 있는 환부에는 직접적인 면역 개선을 위한 치료입니다. 직접 만나 뵙고 육안으로 확인한 진료가 아니어서 답변이 제한적임을 양해 부탁드리며 조금이나마 궁금한 부분이 해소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